칠십칠 번 케인즈의 국민소득 결정 모형에서 소비가 있고 투자가 있습니다. 정부 지출이 십에서 이십으로 증가할 때 균형 국민소득의 증가분은, 어, 정부 지출 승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정부 지출이 변화분이 십이죠. 그러면, 어, 국민소득 결정식을 보면은 Y는 소비 더하기 투자 더하기 정부 지출이죠. 여긴 뭐 순수출에 대한 이야기는 없으니까 폐쇄경제를 가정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C의 영 점 칠 와이 더하기 I는 팔십 더하기 G인데 정부 지출이 십만큼 증가한 그때 이제 어떤 승수를 곱해줘서 Y가 나오는지를 봐야 되니까 우리는 델타 Y는 M 곱하기 델타 G 이런 형태로, 어, 식을 정리해야겠죠. Y를 넘기면 영 점 삼 와이고 오른쪽은 팔십 플러스 G인데 얘는 승수와는 이제 구하는 데는, 음, 관련이 없기 때문에 영으로 날리고, 그러면, 어, 승수는 영 점 삼을 우변으로 넘기면 되죠. Y는 삼분의 십 G가 돼서 이게 승수가 됩니다. G가 델타만큼 증가하면 거기에 삼분의 십만큼 곱한 것이, 어, Y의 증가분이 되는 거죠. 근데 정부 지출 증가분이 십에서 이십으로 십이죠. 그러면 균형 국민소득 증가분 델타 Y는 삼분의 십 곱하기 십이 돼서 삼분의 백이 됩니다. 그러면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경기변동 이론은 크게 새 고전학파와 새 케인즈 학파의 경기변동 이론으로 나눌 수 있고, 새 고전학파는 알비씨와 엠비씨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알비씨는 실물 경기변동 이론이고요. 엠비씨는 화폐적 경기변동 이론입니다. 새 케인즈 학파는 New Keynesian이라고 해서 엔케이라고 놓겠습니다. 이 세 가지 경기변동 이론의 공통점은 합리적 기대를 가정을 하고 최적화 원리에 의한 겨-, 거시경제학의 미시적 기초에 기반하다는 것입니다. 음, 차이점을 볼까요? 먼저 가격에 대해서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느냐. 새 고전학파는 고전학파의 그 계열인 그 특징에 따라서 가격에 대해서 굉장히 신축적이다라는 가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 케인즈 학파는 경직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화폐의 중립성에 대한 것인데, 알비씨는 원래 고전학파의 그 계보에 따라서 화폐가 중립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명목 변수인 화폐가 실질 변수인, 어, 생산량 같은 그 변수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이, 어, 알비씨의 기본 가정입니다. 하지만 엠비씨는 고전학파 계열이긴 하지만 화폐의 중립성을 부정합니다. 그리고 새 케인즈 학파는 역시 이 케인즈 학파의 그, 그 전통에 따라서 화폐의 중립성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변동 원인을 무엇으로 보느냐. 알비씨는 그 이름에, 어, 걸맞게 실물적인 충격, 즉 총공급 쪽에서의 기술 충격이 경기변동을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봤고요. 어, 엠비씨는 총수요 측면에서 예상치 못한 통화정책에 의해 경기변동이 일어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 통화량이 민간의 기대와 다르게 이렇게 증가했거나 감소할 경우에 경기변동이 일어나는데, 즉 실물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 화폐의 중립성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뉴 케인즈 학파는 경기변동의 원인으로, 어, 총수요 측면도 들고 총공급 측면도 드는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총수요나 총공급 측면의 충격이 나타났을 때 그것이 이 가격 경직성에 의해서 이렇게 증폭되고 전파되는 그런 미시적 기초로 경기 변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번 실물 경기 변동 이론에서 가계는 기간별로 최적의 소비 선택을 한다. 경기 변동 이론의 이 세 가지의 공통점으로 합리적 기대에 의해서 최적화 원리에 의한 거시경제학의 미시적 기초에 기반한다고 설명을 했는데, 경제 주체들이 최적화 원리에 의해서, 어, 경제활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번 보기는 맞는 이야기가 되고요. 어, 바로 답이 일 번이네요. 음. 보기 이 번 실물경기 변동 이론은 가격의 경직성을 전제한다. 실물경기 변동 이론은 새고전학파의 이론으로서 가격에 대해서 고전학파 계열답게 신축적인 것을 전제를 하죠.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보기고요. 보기 삼 번 실물경기 변동 이론은 화폐의 중립성을 가정하지 않는다. 이 세 가지 이론 중에 유일하게 이 알비씨만 화폐의 중립성을 가정합니다. 그래서 삼 번은 어, 틀린 보기가 되고요. 사 번 가격의 비동조성 이론은 새고전학파 경기변동 이론에 속한다.
이 stagger pricing 이론은 이 stagger라는 것은 가격이 시차를 두고 결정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에, 노동시장에서 명목임금이 시차를 두고 기업 간의 시차를 두고 결정되기 때문에 어, 경직성을 갖는다는 그러한 이론으로 새케인즈 학파의 이론 중에 명목임금의 경직성을 설명하는 중첩임금 결정 모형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설명이고요. 어, 그래서 새고전학파의 경기변동 이론이 아니죠. 그래서 사 번도 틀린 보기가 되고요. 오 번 새 케인즈 학파는 공급 충격이 경기변동의 원인이라고 주장한다. 공급 충격이 경기변동의 원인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알비씨였죠. 예, 그래서 오 번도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여기 경기변동의 원인으로 새 케인즈 학파의 총 공급을 적었지만은 사실 이 총수요나 총 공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가격이 경직적이기 때문에 경기 변동이 일어난다는 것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보기가 지금 공급 충격이 경기 변동의 원인이라고 주장한다 이렇게 나오면은 이것은 다 알비씨를 지칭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칠십구 번 폐쇄경제 아이에스엘엠 모형에서 물가 수준이 하락할 경우 새로운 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단 초기 경제는 균형 상태이며 아이에스 곡선은 우하향, 엘엠 곡선은 우상향. 폐쇄경제 아이에스엘엠 모형을 간단하게 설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재화시장의 균형을 나타내는 아이에스 곡선 Y는 소비 C 더하기 투자, 얘는 실질 이자율의 감소함수고요. 더하기 정부 지출. 그런데 폐쇄경제니까 수출 수입은 없죠. 그 다음 화폐시장의 균형을 나타내는 엘엠 곡선은 물가 P분의 화폐 공급량, 이것이 화폐 수요와 같다니까 화폐 수요의 함수 L, 이것은 소득과 명목 이자율의 함수인데 소득에 대해서는 거래적 화폐 수요와 예비적 화폐 수요에 의해서 양의 함수고요. 어, 명목 이자율에 대해서는 투기적 화폐 수요 때문에 음의 함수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 아이에스 곡선에서는 투자가 실질 이자율의 함수고요. 이 엘엠 곡선에서는 화폐 수요가 명목 이자율의 함수인데 어, 피셔 방정식에 의해서 명목이자율은 실질이자율 더하기 인플레이션율인데, 문제에서 물가 수준이 지속적으로 하락한다거나 지속적으로 상승한다거나 어떤 인플레이션에 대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영이 되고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실질적으로 명목이자율과 실질이자율이 같다고 풀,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가 수준이 하락하면은 실질 통화량이 증가하겠죠. 그러면 얘는 엘엠 커브가 우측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가로축이 소득이고 세로축이 실질 이자율인 평면에 아이에스 곡선과 엘엠 곡선을 그렸습니다. 최초 균형점이 이 제로고요. 초기 경제가 균형 상태에서 시작을 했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엘엠 곡선이 물가 하락에 따른 실질 통화량의 증가로 우측 이동하면은 이렇게 이동하죠. 그래서 균형점이 이 제로에서 이 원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소득은 증가하고 실질 이자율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질 이자율 감소에 따라서 아이에스 곡선을 따라서 이렇게 가면서 투자가 증가해서 이렇게 와이 원으로 가게 되겠죠. 자, 기역부터 보면은 명목 이자율이 하락한다. 지금 여기서 실질 이자율이 하락했는데 앞에서 봤지만 인플레이션율이 없기 때문에 그 실질 이자율이나 명목 이자율이나 같다고 했죠. 그러면 실질 이자율이 하락했다는 것은 명목 이자율이 하락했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어, 맞는 보기가 되고요. 니은 투자가 감소한다. 지금 이자율 감소에 따라서 하락에 따라서 투자가 증가했죠. 아이에스 곡선의 선상을 따라서. 그래서 이것도 이거는 이제 틀린 보기가 되고요. 디귿 명목 통화량이 증가한다. 여기를 보면은 실질 통화량이 증가했죠. 명목 통화량은 변화가 없죠. 물가가 하락해서 물가분의 통화량이 실질 통화량이 증가한 거지 명목 통화량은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틀린 보기고요. 어, 기역만 맞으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팔십 번 리카디언 등가 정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리카디언 등가 정리는 리카디안 대등 정리라고 하기도 하고요. 내용은 정부 지출의 재원을 어, 조세로 충당하든 부채인 국채를 발행해서 충당하든 대등하다는 것으로 정부 재정정책의 무력성을 주장하는 근거의 하나가 됩니다. 이것은 그 모형의 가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보기들도 그 모형의 가정을 잘 알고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새 고전학파의 모형이기 때문에 일단 소비자들은 미래 전망적인 기대를 갖는, 즉 합리적 기대를 하는 그런 소비자를 가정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완전 자본시장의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자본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민간이 저축과 차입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저축 이자율과 차입 이자율이 동일하다는 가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정부는 그 지출 수준을 일정하게 어, 유지한다는 가정인데요. 어, 정부가 이러한 정부 예산 제약식을 어, 충족하면서 지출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현재를 일 기라고 하고 정부 지출, 일 기의 정부 지출을 지 원이라고 하면 일 플러스 R, R은 이자율이고요. 이 기의 정부 지출, 이것을 일 기의 세금과 이 기의 세금의 제약하에서 한다는 것입니다. 즉 정부 지출의 현재 그 가치가 정부 수입의 현재 가치와 같다는 것이고요. 이것이 일정하다는 가정이기 때문에 만약에 정부가 일 기에 민간의 세금을 줄여줘도 민간에서는 이것을 가처분 소득의 어, 증가로 생각하지 않고 향후에는 이 기의 세금을 늘릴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소비를 늘리기보다는 저축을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케인즈 학파에서 얘기하는 대로 세금이 감소하면 가처분 소득 증가에 의해서 소비를 증가하는 식으로 해서 총수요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축을 늘리기 때문에 어, 민간의 수요는 변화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정부가 어, 조세를 감세를 통해서 총수요를 늘리려는 정책이 이 미래를 전망하는, 즉 미래에 이렇게 세금 부담이 늘어날 것이라는 것을 전망하는 어, 민간에 의해서 어, 효과가 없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나타낸다는 것이 이 리카디언 등가 정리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재정정책의 무력성을 어, 하나의 예시로 설명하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보기 일 번, 민간 경제주체는 합리적 기대를 한다. 이것은 리카디안 어, 등가의 일 번 가정이었죠. 맞는 보기고요. 이 번, 소비자가 차입 제약에 직면하면 이 정리는 성립되지 않는다. 어, 이것은 두 번째 가정과 관련이 있는데요. 어, 소비자가 차입과 대출에 어떤 제약이 없다는 것이 완전 자본 시장의 가정이었는데, 만약에 소비자가 효용을 극대화하는 어떤 소비를 하기 위해서 소득이 원래 더 필요한데 차입 제약에 직면해서 어, 그 효용을 달성하지 못한 상태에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정부가 세금을 감소시켜주면은 이 소비자는 당연히 소비를 늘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리카디안 등가 정리는 소비자가 차입 제약에 직면했을 경우에 성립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삼 번 소비자가 근시안적 견해를 가지면 이 정리는 성립되지 않는다. 어, 일 번 가정과 관련이 있죠. 여기서 미래 전망적인 기대를 갖는 어떤 그 소비자를 가정했기 때문에 소비자가 근시안적, 미래 전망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단견의 견해를 가지면 어, 감세를 해주면 이 미래에 그 세금이 늘어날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바로 소비를 늘리게 되겠죠. 그래서 리카디안 등가 정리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번도 맞는 보기가 되고요. 사 번 현재의 감세가 현재의 민간 소비를 증가시킨다는 주장과는 상반된 것이다. 그렇죠. 이 주장은 케인즈의 주장입니다. 그런데 리카디안 등가 정리에 의하면 민간 소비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저축을 오히려 늘리게 되니까 맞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 번 정부가 미래의 정부 지출을 축소한다는 조건에서 현재의 조세를 줄이는 경우에 현재의 민간 소비는 변하지 않는다. 이것은 세 번째 가정과 관련이 있는데요. 세 번째 가정은 정부의 지출의 현재 가치가 일정하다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미래의 정부 지출을 축소한다는 조건에서 라고 하면서 이 가정이 깨지고 있죠. 현재 조세를 줄이는 경우에, 이 경우에는 민간은 이 정부 지출 자체가 감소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현재 조세가 감소한 것이 미래 조세의 증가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이제 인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소비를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의 민간 소비는 변하지 않는다는 리카디언 등가 정리가 깨지게 되고 이 보기는 틀린 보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